안녕하세요. 아파트 읽어주는 여자 앨리스입니다. 예, 제가 지난 일요일날 신세계백화점에 이제 외부 특강을 나갔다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보통 이렇게 외부 특강을 잘 안 나가는데 이제 특강 나가면 이제 질문을 먼저 받아요. 그래서 실제로 부동산 투자를 해보신 경험이 있는지, 내지는 뭐 집을 일단 사보신 경험이 있는지, 아니면 지금 실거주를 하시는지, 아니면 뭐 전세 살고 계신지, 그 다음에 부동산 투자에 대한 생각, 이런 분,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많이 질문을 주고받는데, 질문을 이렇게 주고받다 보면 특히 외부 특강에 나가면 아, 여전히 투자에 대해서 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나 부동산 투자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내지는 아, 나 지금 이런 활활 타오른 이 상황에 계속 규제가 나오는 이 상황에 어, 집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 분들을 되게 봤을 때 여전히 전세 살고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봤을 때가 되게 안타까움이 되게 많이 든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 현 정부가 집을 사지 말아라 막 이렇게 막 규제를 막 엄청나게 내놓고 있지만, 실제로 내가 살아야 될 집, 실거주 집은 정말 솔직히 하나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실거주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러면 내가 돈이 딱 가서 살 수 있으면 다행이에요. 그쵸? 그런데 내가 지금 실거주 집을 마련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있어. 있으나 당장 가서 실거주를 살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나는 평생 전세 살고 평생 월세 살아야 되느냐는 거예요. 집값이 계속 오르고 떨어질까봐 못 사는 하락론자들은 일단 놔두고라도 실제로 내가 실거주를 마련하고 싶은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분들이 지금 너무 오른 집값 부담을 하기 힘드니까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무엇을 해야 되겠어요? 내가 자산을 늘리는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산을 늘리는 방법으로 투자를 선택하는 분들도 많다는 거예요. 실제로. 실제로 제 수강생들 분 중에서도요, 무주택자가 되게 많으시고 실제로 집을 사보지 않은 분들 되게 많단 말이죠. 근데 그분들이 제 강의를 들으러 오셔서 하시는 얘기가 실거주 마련이 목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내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왜? 그분들은 실거주를 마련을 하려 해도 그 마련할 돈이 없으면 그 돈을 어떻게 벌 거냐? 직장 생활만 가지고는 돈을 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뭐 물론 내가 대기업 다녀요. 그 대기업 다닌 남편 만났어요. 내가 대, 그래서 둘이 대기업 대기업 만나서 연봉 많잖아요. 둘이 합쳐서 열심히 해서 일 년에 일억 모으면 괜찮아. 일 년에 일억, 십 년 모으면 십억. 그럼 십억이 계속 집이, 집값이 십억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집값은 달아나잖아요. 그나마 대기업 다니면 연봉이 세니까 둘이 맞벌이 해가지고 정말 허리띠 졸라매서 뭐 마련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도저도 아닌 대기업이 아닌 그냥 일반 직장에서는 급여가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죠. 거기다가 결혼해서 이제 살았지만 처음에는 우리가 뭐 뭔가 집이 마련되기까지는 뭐 애를 놓지 말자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살다 보면 그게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아이가 세, 나, 아이를 낳을 수도 있는 거고, 또 결혼 왜 해요? 아이 놓고 알콩달콩 살려고 하니까 아이 하나 놓고 둘 놓고 셋 놓다 보면 아이를 키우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는 재테크보다는 그냥 하루하루 먹고 한 달 한 달 그냥 먹고 사는 거, 그냥 저축하면서 그냥 작은 실오라기 같은 희망만 갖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부자가 되겠다? 예를 들어 한 단계 뭔가 내가 이제 뭐 자산 상승을 한다든가 이런 꿈을 꿔보지도 못하고 이런 좋은 시절이 다 놓치고 아이들 학비 대다가, 음? 아이들 키우는 비용 대다가 나는 늙고 나중에 아들, 아이들 또 장가 보내고 시집 장가 보낼 때 그거 다 하다 보면 나는 이제는 빈털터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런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지금이라도 내가 마음을 굳건히 먹고 실거주지 마련을 위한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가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천십사 년에 이제 부동산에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당시만 해도 부동산에 정말 부자도 모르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워킹 전업주부였어요. 그 당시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전업주부였단 말이죠. 회사 생활 굉장히 오래 했는데 회사 생활할 때는 정말 전투적으로 회사 생활을 했기 때문에 부동산이라는 거에 뭐 전혀 관심도 없었고 내가 재테크를 왜 해야 되는지 해야 되는지조차도 몰랐단 말이죠. 그런데 실제로 내가 마흔이 다 돼가도록 제대로 된 내 집 한 채 없고 저 아이들은 이제 무럭무럭 자라나는데 돈은 자꾸 들어가고 딱히 마땅한 노후 대책도 없고 이러니까 너무너무 내가 답답하고 내가 그동안 뭐하고 살았나 너무너무 속상한 거예요. 통장 봤죠? 물론 제가 직장생활 굉장히 오래 했어요. 오래 했는데 그리고 연봉도 꽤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그 돈이 다 어디로 갔냐 봤더니 매달 생활비 썼고 그는 보험은 또 왜 그렇게 많이 늘어났는지 보험료에 다 들어가고 나름대로 월급 많이 받으니까 뭐 백화점 가서 정말 옷도 사기도 하고 아이들 막 사, 막 정말 책도 막, 막 그 뭐죠? 전집, 전집으로 책도 막 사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버는 거 대비 지출도 되게 많았던 거죠. 그리고 제대로 공부도 안 된 상태에서 주식 투자도 하고 펀드 투자도 하고 막 이러면서 다 말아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통장에 딱 보니까 남아있는 게 없다는 거죠. 그럼 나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 집 제대로 한 채 없이 대출금은 막 점점 늘어나고 이 좋은 빚과 나쁜 빚이 있는데 오히려 좋은 빚보다는 나쁜 빚이 훨씬 더 많더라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천십사 년에 이천십삼 년에 제가 회사를 그만뒀는데 이천십삼 년에 회사를 딱 그만두면서 와, 너무 제가 스스로 저를 평가했을 때 너무너무 제가 바닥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우울하고 이 우울증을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까 엄청 많은 고민을 했겠죠. 그래서 뭐 책도 많이 읽어봤고 막 그랬는데 그때 한 줄기 빛으로 다가온 게 부동산 투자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거를 정말 열심히 미친 듯이 해서 내가 실거주 집을 좀 마련해야겠구나. 돈이 많으면 가서 그냥 사면 돼요. 그쵸? 그런데 지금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가서 못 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살 수 있는 돈을 마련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투자를 해서 내가 그 실거주 집을 마련할 수 있게끔 투자를 해서, 왜? 작은 돈으로 작은 돈을 계속 불리는 거예요. 계속 불려서 작은 돈 갖고 작은 돈 벌고 작은 돈 갖고 계속 작은 돈으로 벌려서 한 채가 두 채 되고 두 채가 세 채 되고 세 채가 네 채 되면서 그걸 차곡차곡 돈을 모아서 조금 더 똘똘한 거, 조금 더 나은 거, 조금 더 수익률이 좋은 걸로 자꾸 갈아타면서 시간이 걸리는 거죠. 저는 물론 굉장히 작은 돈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육 년, 칠 년이 되면서 지금 이제 조금, 아, 이제 조금 먹고 살만하구나. 이제 내가 정말 똘똘한 실거집을 하나 마련할 수 있겠구나. 이 정도에까지 오르기 육 년, 칠 년이 걸렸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라도 내가 그 육 년 전에라도 칠, 그 이천십사 년이라도 이런 결심을 안 했다면, 안 했다면 이 육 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되게 짧은 거고, 어떻게 보면 되게 길면 길고 되게 짧으면 짧을 수도 있는 거란 말이죠. 그리고 지금 내가 해온 기간보다는 앞으로 또 나아가야 될, 살아야 될 시기가 훨씬 많은데, 아, 내가 그때라도 해서 정말 다행이구나. 지금 수강생, 저 수강생 중에 굉장히 젊은 이십 대도 있고요. 물 이십, 굉장히 최연소 이십 대도 있지만 실제로 육십 대이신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조차도 전 늦지 않았다고 생각되는 게, 백 세 시대를 살아가야 되는 지금 우리가 지금이라도 육십 대라도 지금 나 앞으로 오, 육 년, 저처럼 오, 육 년, 한 이 년 정도만 열심히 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라도 내가 뭔가 내 자산을 조금 더 늘리고 좋은 나쁜 빚을 점점 좋은 빚으로 바꿔가면서 내 자산을 늘려가면서 그 자산으로 정말 내가 편하게 살 수 있는 집 한 채 마련할 수 있다. 또 노후에 그래도 어느 정도 너무 쪼달린 생활이 아니라 여유롭게 가끔은 분기에 한 번씩이라도 여행 한번 갈 수 있고 자식들한테 용돈도 줄 수 있고 이렇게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면 내가 이 작은 돈으로 작은 돈을 버는 투자가 그렇게 사회적 지탄을 받을 만하냐는 거죠. 제가 뭐 투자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내가 뭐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없는 분들, 없는 분들 내지는 실거주 마련하고 싶은데 당장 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소액으로 작은 돈을 벌어서 갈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사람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차곡차곡 방송을 좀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그냥 시작 첫 방송으로 아, 제가 이제 걸어온 길, 제가 해온 길, 이런 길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지 하고 이제 그냥 방송을 찍었는데 이렇게 이제 얘기가 길어졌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 방송이 되게 짧지만 임팩트 있게 느껴져서 내가 지금 돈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 내가 왜 지금 부동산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지에 대한 그런 그 동기부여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